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하던 너와 내가 아니야.
안녕하십니까.
세월이 가도 너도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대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 내가 너. 끝없는 새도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불고 바다마저도 잠이 들었노. 밤이 깊은 해운대 나는 가련다 떠나가련다 아픈 마음 안고서 저던 백사장 저던 똥백손 압력이 짜이돌라.
감사합니다.